친구들 안녕! 오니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28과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배워볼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핵심 구절을 읽고 들어갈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아멘. 열린터로 넘어갈게요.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는 예수님의 보석 같은 말씀이 들어있어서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교재의 그림을 보고 성경을 찾아 읽은 후 거기에 적절한 제목을 붙여보세요. 선생님과 하나씩 알아볼까요? 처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은 8가지 복을 말씀하셔서 보통 팔복이라고 불러요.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은 우리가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기에 제목을 빛과 소금이라고 붙일 수 있겠지요. 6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은 보물을 천국에 쌓으라 라는 말씀이에요. 7장 7절에서 11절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들어준다는 내용으로 기도 응답의 확신이라고 붙이면 어떨까요? 선생님이 말한 것이 정답은 아니니까 친구들이 적은 것에 대해 틀렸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산상보훈 말씀 끝에는 집 짓는 이야기가 나와요. 마지막이니까 중요한 말씀을 하겠죠? 19쪽에 보면 두 집이 있는데 옆 사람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은 왼쪽 집과 관련된 문제 4문제를, 진 사람은 오른쪽 집과 관련된 4문제를 풀어보세요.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을 비교하시며 말씀하시고 계세요. 1번, 어디에 집을 지었나요? 물론 반석과 모래 위에 지었지요. 어느 집이 짓기 쉬웠을까요? 물론 반석 위에 집을 짓기가 어려웠겠지요. 돌 위에 집을 지으려면 아무래도 돌을 다듬고 땅을 파야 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모래 위에 집은 쉽게 땅을 파고 세울 수 있어 집을 짓기가 쉽겠지요? 2번, 두 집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래요. 두 집 모두 바람이 불고 강한 비가 내려 큰 어려움이 닥쳤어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고 해서 비바람이 피해 가진 않아요. 3번. 각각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기초가 튼튼하기에 강한 비바람에도 잘 견뎠어요. 하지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기초가 약해 비바람에 쉽게 무너지고 말았어요. 4번. 예수님은 두 집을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였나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였어요. 다음 장을 넘겨서 볼게요. 여러분, 교재 20쪽에 4명의 어린이가 나오네요. 첫째, 어린이는 선생님이 열심히 공부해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대답만 할 뿐 공부는 안 하고 장난만 치고 있네요. 둘째, 어린이는 코치 선생님이 열심히 훈련해야 금메달을 딸 수 있다고 하는데 대답만 할 뿐 여전히 빈둥거리며 자고 있네요. 셋째, 어린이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먹어야 병이 나을 수 있다고 하는데 약은 먹지 않고 몸에 좋지 않은 과자만 먹고 있네요. 마지막 어린이는 게임 좀 그만하라는 부모님 말씀에 대답만 할 뿐 여전히 게임에 몰두하고 있네요. 여러분은 이 4명의 어린이에게 뭐라고 충고하고 싶나요? 말풍선에 적어보세요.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발표해 볼까요? 그래요. 4명의 어린이들은 모두 듣기만 하고 실제로 행하지 않는 어린이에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나중에 충고를 듣지 않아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지만 후회만 할 뿐 돌이킬 수 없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없어요. 자, 이제 말씀에 순종해야겠지요?
3터로 넘어갈게요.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고 있나요? 기도, 묵상, 전도, 예배, 구제, 교제 순으로 교재에 나온 기준대로 점수를 매겨보세요. 점수는 다음의 내용을 배운 적이 있으면 5점, 듣지 못했으면 0점, 실천하고 있으면 5점, 배우고 실천하지 않았으면 마이너스 5점입니다. 다 체크해보고 돌아가면서 자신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친구들과 나눠보세요. 친구들, 오늘 배운 거 한 주 동안 잘 기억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말씀 따라 사는 삶이라는 주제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한 주 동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